그러면 이제 여기에 맞게 이제 대세견의 육신관계 보는 거죠. 예? 다른 아버지가 따로 있나, 엄마가 따로 있나. 재간이 있어야 안 됩니까? 그래야 왜 돼요? 우리가 부모, 부부가 화목하다 이 말입니다. 와, 부모, 부모한테 배울 게 많다 이러잖아요. 아니, 재성, 인성 한 개밖에 없는 부모 안 만나봐요. 뭐 배울 거 있습니까? 두 개 동시에 있어야 안 돼요?
제가?
아니죠.
제인.
재인이 있어야죠.
그냥 말이 되지.
그럼 우리 여기 지금 학장은 인성과 재성이 같이 있어요?
없어요.
재성은 있죠?
네.
그럼 재성은 있었겠네. 우리 엄마도 우리 아버지랑 같은
성전이죠.
터전이 있죠?
네.
그러면 내가 부모 사랑 받았어요?
아니요.
안 된다 이 말이요. 그래 두 개가 있으면 부모 사랑이 넘치죠. 내가 배울 게 많죠. 근데 재성만 있다? 그럼 왜 돼요? 우리 아버지를 닮은 엄마잖아요. 그 속에 있잖아. 정재가 됐든 편재가 됐든.
네.
그럼 편재가 되면 손 크겠죠?
음.
뭐 동네에 뭐 한다 하면 단 하나 못 뿌리잖아. 정재가 되면 또 짜다고 소문나죠.
네.
그러면 놀부 안 닮아갑니까? 어? 파리가 날라왔다. 된장에 파리 발을 담갔다. 묻혔다. 날라간다. 그놈을 잡으러 꺾어져 가는 거죠. 응? 이해됐습니까? 그럼 인성 같으면 우리 엄마를 닮은 우리 아버지 있긴 해. 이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겠습니까? 못하죠. 아버지가 인성이면은 아쉬운 소리 하겠어요? 못해요. 엄마가 인성이다 하는 말이 뭡니까? 에? 남한테 함부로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 편인이니까, 허이, 굳은 소리 다 들어준다. 나도 굳은 농담 좀 하자. 이래 되죠. 그럼 정인이니까 뭐랍니까? 어? 못된 말 좀 하면 하면 왜 돼요? 어? 니하고 안 논다. 이래 되죠. 근데 정인 편인이 같이 있으면 적당하게 들어줄게잖아. 근데 편인만 두 개 있다. 왜 돼요? 가가봐라. 내가 더 잘한다. 이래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 농담을 해도 걸걸하게 연락하면 편인이 있는 양반한테 해야 되죠.
편인 두 개는 어, 내가 더 잘한다.
그, 그 양반한테 해봐요. 그 양반이 부끄러워하고 애달파고 안 해요. 농담 더 진하게 부리죠. 근데 정인 두 개가 있다? 왜 됩니까? 병자죠. 좀 하면 이상한 소리 하면 돼요. 어? 처졌다, 더럽다. 어? 오만 소리 다 해버리잖아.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 뭐든지 정자, 정자가 두 개 되면 골치 아파요. 자, 정재인데 정재가 또 있어요. 소유권에 소유권을 갖다 주장하고 왜 됩니까? 얼마나 자린고비겠어요? 편재가 두 개 되면 왜 됩니까? 예? 망해도 고지요. 몸무도 고 아닙니까? 그럼 편관이 두 개만요. 응? 모험심은 최고지요. 근데 뭐 성과가 있습니까? 없지요. 그래, 뭐든지 두 개로 가는 건 좋은 게 없어요. 근데 반대로 퐁당퐁당 있으면 뭐 됩니까? 모험도 잘하고 또 자기 몸도 잘 지키겠죠? 편관정관?
음, 두 개, 두 개. 혼합, 혼잡이네요.
이해갑니까? 응?
혼합된 거네.
그 혼합된 걸 지금 이야기하잖아.
그러니까요.
그 편관한 게 정관한 게 있으면 모험도 잘하죠. 아, 저런 나 사람 저렇게 안 봤는데? 그거 왜 돼요? 모험심 있다. 그 다음에는, 에? 유도리도 있다. 얼마나 좋아요. 법을 지킬 때도 있고, 안 지킬 때도 있고.
이야, 뭐든지 혼잡이 좋네.
그래, 혼잡은 다 좋은데 일간이 헷갈려 한다는 거죠.
이, 비급이 다 있어도 그래요.
일간이. 그렇죠.
음.
일간이 헷갈려 한다, 이 말이에요. 헷갈려 한다. 저걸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 일간 중심으로 급, 비겁이 있어도, 비견겁재, 일간 플러스 겁재가 있어도 모험 잘한다.
음? 음. 그거는 상관이 없죠. 그것도 혼잡은 있죠.
네.
그랬기는 왜 돼요?
모험 잘한다.
예? 항상 하나는 왜 됩니까? 응? 그냥 순수 경쟁이고 하나는 내가 못 해봤어요. 부러워하는 거죠.
겁재는 부러움.
이제 답이 됩니까? 그래, 이걸 세분화시킨다, 이 말입니다. 전면 다. 그래, 육신으로 갈 때는 여자 사주에 식상이 떴다? 그러면 자식이 왜 돼요?
자식이 예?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거죠. 어디서요? 살아가면서 받는 거 아닙니까?
그 공자리에서.
이해가 됐습니까? 그런데 그걸 아작시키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아작.
식상을
식상이 아작시키는 게 있어야 되잖아.
인성.
그 관성이 있으면 돈 많이 벌죠.
인성이 있으면
근데 인성이 있으면, 어? 이거는 교육대가 나갔는 거 아닙니까?
내가 교화된
그렇게 밖에 나가도 왜 돼요? 공직자로 살면 좋지요.
식상 플러스 관성이 있으면 돈을 많이 벌.
그건 돈을 많이 버는 거죠. 그러면 인성이 있으면은 식상은 두들겨 맞고 나가잖아요.
식상 플러스 인성이 있으면 교화된 거고.
그렇죠. 그러면 어디 갑니까? 연구직에, 학자로. 이해갑니까?
네. 학자 연
근데 식상이 있고 관이 있다 하는 거는 왜 돼요?
돈을 많이 벌.
예? 이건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그 우리가 변호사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 많이 벌기 위한 겁니까?
음,
법무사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이죠. 그럼 회계사 하는 거는 또 돈이잖아요. 그랬기에 식신이나 상관이 내게는 관살이 있다 하는 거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장의사는 하면 안 되죠. 같은 사자라도 장의사는 좋은 게 아니잖아.
왜?
너 굳은 일 보고 왜 살아요?
돈 많이 벌잖아요.
아, 돈이야 벌죠.
임수 있으면 장의사 해도 된다며.
되죠, 되기야.
네. 어차피 뭐 그거 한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육신에서, 아, 식신생재가 옆에 있네. 그럼 뭐합니까? 어? 내 사업하고 싶은 게죠? 재생살이 있네. 편재, 편관이잖아요. 그럼 나는 총책임자가 되고 싶네. 이해갑니까? 그럼 살인생이 되면 내가 오너가 되고 싶네. 이 말이잖아요. 내가 경영을 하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럼 남자 사주에 재성만 있어. 관성이 없어. 그럼 내가 왜 돼요? 응? 내 환경에 맞게 내가 즐기고 있는 거죠.
재성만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아직 장가갈 마음이 없다 이 말이요.
간.
내가 여자 일도 다 하잖아.
근데 관성이 와야 왜 돼요? 내가 가정을 가지고 싶다는 거죠. 근데 재간이 돼서 뭐 해야 됩니까? 남자 사주에. 어? 나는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혼했는데요. 죽을 때까지 가정을 가져요. 이해가 되죠? 그러면 여자 사주에 관인생이나 살인생이 된다면,
효자.
어? 내가 남편한테 사랑을 받아요? 못 받아요. 왜? 효자 남편을 둬가지고. 우리 선생님은 뭐가 있어요?
관인생? 효자 남편?
살인생이에요.
사랑 못 받으니 오늘부터 그
내가 사랑을 많이 받아요. 보니 살아보여?
아, 그냥 생각 안 하고 잡니다.
음. 우리 남편이 효자인 것에도 좋다 하고 살아야지.
사랑받는 사람 관인생.
그럼 남편이 시댁에 자기 친가에 잘해야 내가 얼굴이 나잖아. 그럼 남편이 잘해요? 음, 그럼 됐네, 그죠? 나는 사랑 안 해줘도 지가 얼굴은 내주고 있잖아. 그 사람이 이해됩니까? 그러면 육신은 어디에 둔다? 타고난 명조에서 보는 거죠? 그걸 가지고 밖으로 명조 끄집내면 안 되죠? 대운의 연간은 뭐 한다? 연간은 내가 안 하면 된다. 이해되죠? 대운하고 세운하고 두들겨 박았다. 아예 그 애는 가만히 머리 박고 있어라. 답이 되겠습니까? 대운하고 세운하고 박는 게 최고로 무서워요. 사람은 뭐든지 다 떨어먹는 순간이 대운, 세운, 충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뭐 한 해 놀아도 그게 백 번 도움이 될 거예요.
대운 세운 충이야.
이해갑니까?
우기충이네.
답이 돼요? 그것만 기억하면은 대운은 절대 실패 안 해요. 우리가 다 망하는 이유를 다 보면 대운하고 세운하고 충될 때 그 나이대에 망해뿐 못 일어나요.
계산.
이제 됐죠? 제가 지금 일러줬는 것만 다 갖고 해도 여러분 절대로 안 빠져요.